어, 오늘 좀 쌀쌀한 날씨지만 모두 우리 KT 위즈 선수단 분들의 우승을 위해서 다들 열심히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도 열심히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요새는 이제 시구도 하시고 이 애국가도 부르시고 이렇게 하이브리드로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
네.
예.
그리고 이제 끝나고 응원까지 하시고 경기 다 마치고 이제 같이 퇴근을 하시죠.
그러니까 예. 맞아요. 예.
네.
자, 애국가를 오늘 불러주셨던 가수 이예준 씨의 시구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어, 어, 장성 포수가 지금 감탄하는 표정을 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.
오, 완벽하네요. 네. 와- 완벽한 이필수네요.
네, <laughs> 이피스. 네. 자, 노래에 아, 시구까지 완벽했던 이예준 씨의 오늘 활약이었습니다.